이번 시간은 여자 인물입니다.
네.
1986년 12월 2일생이에요. 느껴지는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네. 아홉 수잖아요. 이 여자분이. 끼는 무척이나 많거든요. 가지고 있는 끼도 되게 많고, 그리고 일복도 많기도 해요. 원래 타고난 일복이. 근데 올해 이상하게 할머니가 늘 얘기하는 게 아홉 수보다 일곱 수가 무섭다고 늘 얘기를 하는데, 이 여자분은 올해 아홉 수의 모든 수를 다 때려 맞아야 <laughs> 된대. 할머니 아홉 수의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아홉 수 겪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홉 수 쑥대만다고 표현을 하지? 그거를 때려 맞아야 된대, 할머니가. 벼락을 맞아야 된대. 아홉 수 땜을. 그러니까 결론은 아홉 수 땜을 하고 넘어간다 이거겠지. 근데
지금 엄청 안 좋은 상황인데 그 아홉수 딱.
몰라. 그러니까 첫 마디가 딱 할머니가 아홉 수 땜을 때려 맞아야 한대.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일에 얘가 정말 때려 맞는 거 있지.
예.
뒤통수 후려 갈려. <laughs> 뭐 그런 것처럼 뭔가, 그러니까 애기 입장에서는 나 정말 잘하고 있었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괜히 내가 진짜 이제 잘해보려고 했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선택권이 없으니까.
그거예요.
근데 난 이제, 아, 나 이제 뭐지? 이런, 그게 아홉 수 땜이다, 애기는.
본인이 잘못한 거긴 하거든요.
이 여자분이.
예.
근데 얘는, 아, 그래?
과거의 일이 들춰져서.
근데 얘는 지금 생각지도 못한 거에 자기는 때려 맞았다라고 생각해. 때려 맞았다. 뭐지? 아, 나 이제 진짜 잘하려고 했는데 뭐 하는 거지? <laughs> 요즘 애들 말로 어쩔? <laughs> 이거지. 얘가 왜냐면 여자분이라 그랬죠?
네.
일곱 수에, 그러니까 아홉 수보다 무서운 게 일곱 수야. 자, 일곱 수는 내가 운이 들면서 내 목숨줄을 들고 있는 이 운인데, 일곱 수의 인연 성주라. 무슨 얘기냐? 우리 애기가 일곱 수부터 운이 점차 들기 시작을 했어. 이 대운 자체가. 근데 올해 아홉 수에 이 여자분이 생각지도 못한 벼락을 맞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옛날 게 들춰졌다? 뭐 이런 거겠지. 내가 여지껏 이미지도 좋게 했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 나 이미지 되게 좋고 이제 개과천선했어. 다 열심히 해야지 하는데 이게 생각지도 못하게 안 나와도 될 거 때려 맞는 거니까 얘 자체는 억울하지. 안 그래? 지금 몰라 그러는 거래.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어? 옛날 룰 거에 하면 이제 구설이겠지. 구설이고 뭐 시비 망신이지, 망신. 망신수. 예. 근데 얘가, 이 여자분이 만약에 그게 안 좋은 게 이제 들춰졌다며.
네.
그러면은 이제 그게 맞냐 안 맞냐 뭐 직간에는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얘가 살려면은 인정을 빨리 해야 돼. 인정 빨리 해. 그래야 얘 살아.
인성 어때요? 이 여자애.
이분?
예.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은 얼굴은 되게 이쁘장하고 예를 들어 입 이런 거 생겼다고 쳐. 근데 성깔은 보통이 아니지. 성깔은 있는 아이야. 성깔 있고 고집이 있고 되게 그런 거 뭐라고 했잖아. 애기한테는 미안한데 그냥 나오는 것처럼 하는 거니까 나는 손 안 대고 난 쟤를 시켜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가스라이팅 같은 거 잘하는 아이. 약간 그게 정해진 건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냥 나도 욕 먹을까 봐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거야. 그냥 뭐라고 해야 되니? 그냥 그런 거를 잘해서 이렇게 하는 애? 그런 거 사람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이인 거야. 남자들도 그렇잖아. 이쁜 여자애가 뭐 해달라고 하면 다 해주지. 못생긴 여자가 물 떠달라면 해주냐? 그건 아니잖아. <laughs> 맞잖아.
해줄 수 있었어요.
<laughs> 아니야. PD도 보니까 아니야.
아,
말 바로 안 나온 거 보니까. 근데 여자애들이 이뻐. 그러면 나 물 한 잔만, 이거는 호의로 할 수 있지. 근데 또 예를 들어 나 이거 먹고 싶은데. 근데 할 수 없어. 계속 얘기해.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먹고 싶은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한다거나, 내가 뜻을 잘 몰라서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잘하는 아이야. 음흉하다라고 표현은 못하지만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 아이지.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근데 올해는 아홉수 땜을 톡톡히 하고 넘어가야 된다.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거가 터지면은 뭐 이렇게 올해 얘가 일곱 수부터 운이 들어오는 시점이야. 올해 아홉 세 벼락을 맞기 전에도 얘가 계속 이렇게 오르는 반열에 오르는 듯한 이런 흐름이 있었다고. 일곱 수부터 재작년부터. 근데 왜 때려 맞냐 이거야 할머니가. 왜 꼭 잘 되려고 하면 이렇게 스텝을 하고 넘어가냐 이거 할머니가 억울하고 분하게. 얘가 속이 얼마나 오죽하겠냐고. 그래 안 그래? 아휴, 그러니까 얘는 얼마나 억울하겠어. 어? 뭐 옛날 일을 들추고 뭐를 했다 해도 뭔진 모르겠지만은 직간에는 이제 잘 되고 더 열심히 해야지 하겠는데 갑자기 때려 맞으니까 얼마나 그게 짜증나겠니 솔직히. 근데 얘가 살려면 빨리 해라 그거를. 빨리 빨리 해야 돼 애기. 그게 지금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이제 안 좋은 상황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애기가
예.
잘 돼가고 있었던 애기예요.
예.
인기도 많고 어떡하니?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야 이게.
그래서 이제 거의 엄청 안 좋은 학교 폭력 이슈예요.
한순간에 뭐 한다고?
학교 폭력 이슈예요.
끝났네. <laughs> 그게 제일 예민한데 사람들이. 일단은 빨리 뭔가가 뭐 자기 변명이고 이거 나발이고 이런 걸 빨리 인정해야 돼. 인정할 거 빨리 인정하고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또 이제 슬그머니 또 들어가겠지 잠깐. 인정을 빨리 해라 그래라. 인정을. 그렇게 해야지 얘가 그 고비를 넘어가. 애기가. 그리고 이렇게 우중충한 애들만 <laughs> 이렇게. 응?
송하윤이라고
알아요.
아세요?
예.
아, 저기 그거 나오네. 아니요. 눈 이만하네.
예.
<laughs> 이분이 학교 폭력했어?
이분이요. 예.
그래서 되게 내가 엄청 이뻐하는 애인데.
엄청 그 일진이었대요.
<gasps>
막 싸대기를 막 아무 이유 없이 맞았대요.
어디서 남은 귀한 자식을 죽으려고.
예.
거봐. 내가 한 만큼 그대로 돌아오는 거야. 이게 진실이든 아니든. 그러니까 할머니가 맨날 뭐라고 그래. 사람 기약이역이라고 했어 안 했어? 이 기약이야 여기지 아니니까 이따구로 지금 <laughs> 터지는 거야 이게. 아유 어떡해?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몰라요. 지금 뭐.
얼마나. 그러니까 첫마디가 할머니가 했어. 때려 맞아야 된다고. 아홉 수의 그거를 숫댐을 아주 혹독히 치러야 된다고. 아유, 그러니까 사람이요, 죄를 저지르면 반드시 대가를 받는 거야. 그게 작은 거든 큰 거든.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라, 착하게. 남들한테 죄 짓지 말고 말 한마디 이쁘게 하고. 그 뭐 별거 있냐? 말 한마디 천냥빚을 받는데 니네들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걔네들한테 얼마나 상처를, 말로 하는 것도 그 폭력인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 이거 보는 우리 애기들은 늘 이쁘고 착한 애들일 거라고 생각해, 할머니는. 니네들은 안 그러지? 그러지 마. 에휴. 얼른 잘 해결돼야지. 이제 조금 반열에 오르려고 그러지 않아요?
예.
잘 되려고? 어떡하니. 여기까지 합시다.
예.